근데 올해까지는 내가 봤을 때는 직장에서 사람들하고 그런 티격태격하거나 아니면은 사람들하고 힘들어지는 시기들이 올해까지는 조금 들어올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지만 어쨌든 내년 수전 넘어가면서부터는 괜찮을 것 같으니까는 올해까지만 조금 그런 마음에서, 그렇다고 회사 이동수 없어요.
네.
움직이지 마세요.
네.
움직이면은 안 움직인 것만 못해. 거기서 거기야. 안녕하세요. 태극신당입니다.
자, 이제 12띠 중에 마지막 띠죠?
네.
네, 무슨 띠죠?
돼지띠.
네, 한번 가보죠.
네, 돼지띠 7월, 8월, 9월 운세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예.
응. 그래도 한 상반기 때보단 나을 것 같아. 응, 상반기 때는 나을 것 같고요.
음, 네.
7월 달부터 들어서면서, 7월 달부터도 아니다. 6월 달 들어서면서부터는 내가 봤을 때는 운기가 조금씩 트여요.
네. 음,
상반기 때보다는 하반기 때가 더 괜찮고, 하반기 들어서면서부터는 내가 금전의 여유도 조금씩 돌아갈 거고, 새로 새 인연도 만날 것이고, 새로 새 직업도 만날 거고.
네. 네, 네, 네. 네. 네.
27살 같은 경우에는 올해 무슨 시험 볼 건가 봐.
네. 음, 준비했던 시험이든,
시험을 보든가, 시험을 보든가 뭔가 그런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
네.
그런 부분들이 7, 8, 9월 달은 아니고요.
네.
9, 10월 달인 것 같은데, 9, 10월 달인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번에는, 승산이 있어.
음, 승산이 있어? 네, 네, 네.
괜찮아.
네.
대신 이번에는 조금 돼지띠 분들 나이를 찝을게요.
네.
39살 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 금전에는 조금 힘들어요. 작년에는 괜찮았거든?
네, 네, 네.
작년엔 괜찮았는데 올해 상반기 들어서면서부터 조금 금전적으로도 마찬가지고, 직장에서도 직장의 사람들 때문에 많이 힘들었다 그래.
음, 네, 네, 네.
사람들하고 마음이 안 맞는 부분들도 조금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는 그런 것 때문에 좀 힘들었었던 부분들이 좀 많았었다 그래요.
네. 네.
근데 올해까지는 내가 봤을 때는 직장에서 사람들하고 그런 티격태격하거나 아니면은 사람들하고 힘들어지는 시기들이 올해까지는 조금 들어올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지만 어쨌든 내년 수전 넘어가면서부터는 괜찮을 것 같으니까는 올해까지만 조금 그런 마음에서, 그렇다고 회사 이동수 없어요.
네. 네.
움직이지 마세요.
네.
움직이면은 안 움직인 것만 못해. 거기서 거기야.
음,
움직이나 마나. 내가 여기서 조금 나을 것 같아서 움직였는데 움직이나 마나야.
네.
솔직히 말해서 그냥 있는데 그냥 가만히 있어.
네. 네. 네.
쓸데없이 돌아다니지 말고.
네.
그리고 또 돼지띠 분들이 51살하고 63살이거든요.
그죠.
51살 분들 같은 경우에는 40대 때 굉장히 많이 힘든 분들이 많았었다 그래.
음,
풍파도 되게 많이 겪었고 이혼수도 있었고, 왜 40대까지 나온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40대에는 굉장히 많이 힘들었어요.
네. 네. 음,
근데 40 후반기 접어들면서부터 생활이 점차점차 안정되고 있었다 그러거든요.
어, 오, 좋은 거죠.
괜찮죠. 근데 51살 이제 들어오잖아요.
네. 네.
들어왔잖아요. 올해부터 50살 넘어가면서부터, 50 넘어가면서부터 내 운세가 조금씩 상승해요.
아,
이분들 같은 경우는 중년이 조금 힘들고 이제 말년에 가면 갈수록 조금 더 괜찮다고 그래요.
풀리는? 네네네.
그러니까 올해는 금전으로 조금 재수 보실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하반기 때.
음, 네네네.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네.
63살 분들 집안에 뭔가 안정될 일이 있나 봐.
음,
내가 집안에 식구들이 조금 뿔뿔이 흩어지는 형국들이 많았었다 그래요. 63살의 돼지띠 분들이.
음, 네.
근데 나갔던 식구들도 들어오고, 나갔던 내가 식구들하고 사이가 안 좋았을 때, 안 좋은 것도 형제간의 우애도, 부부간의 사이도, 부모 자식 간의 사이도 조금 가정의 화합이 많이 이루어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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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식구가 이렇게 가족이 또 좋은 거죠.
집안으로 사람이 자꾸 들어온다 그러는 거는 어쨌든 간에 뭐 새로운 식구가 태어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뭐 며느리가 됐든 사위가 됐든 누가 새로운 식구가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집안으로다가 되게 경사도 많이 들어오고 화합이 많이, 굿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표현을 좀 잘했죠? 네.
네. 화합이 많이 이루어진다 그래요. 네, 그러니까
아, 선생님과 저의 이런 화합처럼, 케미처럼.
그렇죠. 네, 굿이네요.
네. 네.
네. <laughs> 여기까지 돼지띠 운세 알려드렸고, 12띠 분들 다 운세 7월달, 8월달, 9월달에 대해서 말씀해 드렸는데요. 뭐 어디까지나 이거는 제 개인적인 견해인 거고요.
그렇죠.
다들 행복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